가빈, 가빈, 이거 봐. 이 쪽쪽이 누가 이렇게 씹어서 이렇게 이렇게 놨어. 어잉? 어? 가빈 보여 이거? 이거 보여 가빈이? 이거? 너가 이렇게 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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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했어? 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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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이거 물어가지고 이거 이거 어떻게 됐어? 어? 쪽쪽이 다 찢어졌지? 어? 이제 어떻게?
어디?
그지? 찢어졌지? 가빈아, 그럼 이제 이 쪽쪽이 물 수 있어 없어? 물 수 없어. 그지? 쪽쪽이 이제 못 물어. 그지? 그럼 이제 쪽쪽이 이제 바이바이 해야 돼. 안녕 해야 되지? 응, 그럼 쪽쪽이 이제 못 타는 거야? 어, 이제 쪽쪽이 이제 안 할 거야. 쪽쪽이 안녕 해, 빨리. 안녕. 그동안 고마웠어. 안녕. 어, 그럼 이제 아빠가 자를 거야. 가위로 아빠 잘라주세요. 이제 못해요. 어, 잘라버렸네. 이제 안녕. 이제 쪽쪽이 이제 영원히 못해. 안녕. 쪽쪽이 잘 가. 가빈이가 쪽쪽이 다 물어서 찢었잖아, 그치? 그리고 이제 가빈이 이제 애기 아니잖아, 그치? 가빈이 컸으니까 이제 쪽쪽이 하면 안 돼. 쪽쪽이 잘 가. 그래. 쪽쪽이 안녕. 응. 쪽쪽이 이제 못해.